안녕하세요. 뚱숙입니다. 아, 오늘은 요 사이에 제가요 핸드폰이 망가져가지고 그동안 올리지 못했어요, 동영상을. 며칠 전에 핸드폰을, 이 일 전인가? 이 일 전인가 핸드폰을 바꿨어요. 그래서 오늘은 반찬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거는요, 어, 위샹 치즈라고 말 그대로 번역하면 어향 가지라고 해요. 고기, 아, 물고기 맛 나는 가지? 음, 가지 볶음인데 하라는 대로 했어요. 레시피 찾아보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어, 느티나무, 느티버섯? 느티버섯 볶은 건데 남편은 싫어해요. 이거랑 이따 바꿔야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피망에다 돼지고기 안심을 볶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오이에 계란 볶은 거고, 오빠가 좋아하는 도라지 무침. 오늘은 남편도 힘들게 일했고요. 어, 뚱숙이가 그동안 알바했는데 그걸 그만뒀어요. 이사님이랑 오빠 조용. 이사님이랑 한판 붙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만두고 오늘 면접을 봤는데 안 될 줄 알았는데 합격이 됐어요. 오빠 축하해주세요.
응, 축하한다.
<laughs> 근데 주야.
뭐 주야야 하지 말랬지, 주야.
근데 해야지. 일단은 일단은 해봐야지. 돈 벌어야지. <laughs> 음, 아, 빨리 드셔보세요.
아,
퇴근 시간이 좀 늦어서 반찬을 좀 일찍 하긴 했는데 버무려 오빠. 마늘 버무려서 해.
음,
하라는 대로 했어.
잘됐다.
잘 됐어.
음,
내 이거 강추해 오빠. 피망을 좀 싸게 팔더라고. 맛있지?
음, 이거 잘 먹고.
아자. <laughs> 맛있지?
어, 음,
다른 맛이지?
맞다. 잘했다.
잘했어.
전체적으로 잘했다.
<laughs> 전체적으로 두 개만 먹, 먹어보고 전체적이래.
음, 이거는 내 좋아하는 게.
어, 아는 맛이니까.
음,
근데 그걸 왜 올려놔? 오빠? 이것도 오빠가 좋아하는 거. 맛있어?
음,
얘는 안 먹어볼래, 오빠? 먹어봐봐. 걔도 맛있어. 내가 먹어봤는데. 아니, 버섯 먹으라고, 버섯. 버섯을 먹어야지.
음, 괜찮다.
오빠는 버섯을 싫어해요. 내가 버섯을 좋아하고. 한 잔 더 할까요?
음,
오빠 나 이제는 이렇게 못해줘.
알았다.
한 달에 한, 한두 번밖에 못 쉰대. 그것도 뭐지? 교대할 때. 그러면 한 번밖에 못 쉬나?
음,
내가 돈 많이 벌게 오빠.
시끄럽다.
<laughs> 내일은요, 내일 일곱 시 오십오 분에 출근하는데 화장을 하지 말래요. 화장을 하지 말라 하고 가방도 챙기지 말라고 해요. 첫날은 그 뭐지? 그거 없대 오빠.
어.
그, 그 뭐지? 라카가 없대요. 라카가 없어서 내가 가방이랑 둘 데가 없어가지고 첫날은 그냥 간편하게 하고 오라는데 화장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화장을 하지 말라는 의미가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어요.
음. 왜 하지 말래?
비비크림? 아, 그게 렌즈 광학 이런 데라서 내가 뒤져봤는데 네이버 검색해봤거든.
음. 음.
근데 거기 지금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더라고. <laughs>
카메라 렌즈?
아니, 내가 나는 원래 그 프로젝트 알지 오빠? 그 영화 볼 때 빔 싸는 거 벽에다 하면 나오는 거 거기로 지원했거든.
음.
근데 그게 안 되고 거기를 안 넣고 그 자동차 후방 카메라 있잖아.
음.
해상력. 나 앉아서 하는 거야.
후방 카메라?
응.
음.
쉬운 거 찾은 것 같아. 근데 현미경 볼 수 있냐고 하는, 하니까 나는 그냥 그거 말했어. 아, 로실하게 아, 안 될 것 같다고. 어, 그거 봤는데 좀 차 이렇게 있잖아.
음. 음.
그 앉은 것처럼 울렁울렁거린다고 그랬지. 나 안 될 줄 알았어. 진짜. 근데 어린애들이 어린 친구들이 많았더라고.
음.
한 잔만 더 하자 오빠.
음.
자축하는 의미에서 내가 좀 오빠 보고 <laughs> 맥주 사오라 했지.
됐어. 이거 빨리 밥 먹자.
저 뭐지 그 탕도 있어.
응. 응, 먹고.
응, 이따가 올릴, 올릴 자리 없어서 안 올렸어. 뚱숙이네 밥 먹을게요. 여러분들도 맛있는 저녁 식사하세요. 빠이요.